너만 파냐? 나도 판다. 안녕하세요. I Sell Too 스마트 호스트 최윤주입니다. 올 여름 여행 갈 준비, 여행 갈 준비 되셨나요? 여행지에서만큼은 음식 걱정 안 하게 도와드릴게요. 지라프 비비큐 가스그릴로 인사드립니다. 요즘에 이제 본격적인 휴가철이 되면서 다들 막, 아, 나 여행 어디 갈 거야 하면서 휴가 계획을 많이들 세우시더라고요. 저는 여행 갈 때, 아, 이제 좀 쉴 수 있겠다라는 즐거운 마음도 들지만 동시에 전 먹으러 가거든요. 여행지에서 진짜 밥을 마시, 밥만 맛있게 먹어도 그 여행이 훨씬 즐거워지고 진짜 좋은 추억이 될 수 있더라고요. 여행지에서 참 어머님들 같은 경우는 아, 음식을 뭘 해야 되나 걱정을 많이 하실 텐데 그때 조리도구마저 어머님의 마음을 <laughs> 속상해하면 안 되겠죠. 뭐 새댁도 좋고 어머님도 좋고 정말 어, 많은 분들이 사랑하실 수밖에 없는 여행지에서 더욱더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조리도구를 오늘 준비했는데요. 여행지에서 가장 많이 드시는 게 바로 고기잖아요. 그 고기를 정말 정통으로 드실 수 있는 비비큐 가스 그릴이에요. 이 판을 바로 보실 수가 있는데 이게 그냥 불판이 아니라 미국 위드포스사의 자일란 불소 코팅이 전부 다 빠짐없이 빈틈없이 싹 코팅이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고기를 드셨을 때 그 기름때들 그리고 타고 눌러붙는 것 때문에 참 설거지가 너무 힘드셨을 텐데 그 설거지 정말 편하게 하실 수 있도록 전부 다 특수 코팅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 양쪽으로 구멍이 다 성성성성 뚫려져 있어요. 그래서 이쪽으로 기름이 빠지면서 담백한 그런 비비큐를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불판까지도 이렇게 특수 코팅이 되어 있어서 사용할 때도 고기가 들러붙지 않아서 편하고 세척할 때도 너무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게 바로 이 비비큐 그릴이에요. 근데 뭐 고기뿐만 아니라 다양한 뭐 구이 요리들을 해 드실 수가 있는데 구워 먹기만 하면 너무 아쉽잖아요. 여행지에 가시다 보면 또 국물 요리가 또 그렇게 땡기실 텐데 전골팬까지 드리거든요. 이렇게나 폭이 굉장히 깊죠. 어, 그래서 뭐 전골도 좋고 샤브샤브도 좋고 다양하게 드실 수가 있는데 저희 부모님은 샤브샤브를 진짜 좋아하세요. 그래서 샤브샤브집을 거의 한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꼭 가는 편인데 집에서 해 먹으려고 하더라도 그 정도 높이의 깊이와 넓이가 있는 팬이 없어서 그냥 매번 가서 먹었었거든요. 근데 지라프 같은 경우는 구이면 구이, 고기면 고기, 그리고 전골팬까지 준비가 돼 있기 때문에 다양한 국물 요리를 드실 수가 있어요. 전골도 좋고 찌개도 좋고 그리고 샤브샤브도 좋고요. 그리고 높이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이 안에 라면을 끓이시잖아요. 그러면 라면을 무려 여섯 개나 동시에 끓이실 수 있을 만큼의 대용량이에요. 높이도 굉장히 높을 뿐만 아니라 폭도 한 뼘, 두 뼘이 넘을 만큼의, 제가 손가락이 조금 긴 편이에요. 근데도 불구하고 두 뼘이 넘을 정도의 널찍한 사이즈이기 때문에 어떤 국물 요리도 다 맛있게 드실 수가 있어요. 그릴팬뿐만 아니라 전골팬까지도 미국 위드포스사의 자일란 불소 코팅이 싹 다 들어가 있어서 사용하실 때도 세척하실 때도 더 편하게 사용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코팅까지 난다는 게 바로 지라프 회사다 보니까 이래서 많은 분들께서 지라프 회사의 제품을 사랑을 해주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 하나 더. 그냥 여기에 드리는 이 전골팬과 그릴팬도 너무나 훌륭하지만 기존에 가지고 계시는 조리기구 전부 다 사용하실 수 있도록 이 받침대까지 드리거든요. 제가 구성품이 너무 많아서 <laughs> 시간이 조금 걸리는데 이 상태에서 이 판이 있어요. 이 구이판을 살짝 얹어주시면 어떤 조리기구도 다 사용해 보실 수가 있어요. 집에서도 좋고 야외에서도 좋고 가스버너 따로 사실 필요 없이 지라프 하나만 있으면 바베큐, 전골, 그리고 기존에 가지고 계셨던 어떤 뭐 프라이팬도 좋고 냄비도 좋고 다 사용해 보실 수 있는 받침대까지 드리니까요. 정말 활용도가 너무나 무궁무진해요. 근데 판만 드리느냐? 아니요. 뚜껑까지 드려요. 근데 뚜껑이 보세요. 이렇게 되게, 어, 레드 컬러 사실 여자들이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여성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는 그런 반질반질 윤이 나는 그런 뚜껑을 드리는데 이게 법랑 코팅 냄비예요. 법랑 코팅 같은 경우는, 어, 세라믹 코팅이라고 하죠. 세라믹 코팅이 돼 있기 때문에 좋은 이유가 뭐냐면 보온성이 정말 뛰어나요. 이 뚜껑 높이 자체도 굉장히 높기 때문에 어, 어떤 요리를 높게 쌓아 올려서 하시더라도 다 열 전도율을 고루고루 사용해 보실 수가 있는데 이 세라믹의 보온성이 굉장히 뛰어나다 보니까 이 안에서 요리가 되고 있는 동안 열을 꽉 잡아주는 거예요. 철통 방어를 하기 때문에 요리가 정말 골고루 익을 수 있도록 하면서 전력까지 아껴주는 게 바로 이 법랑 냄비거든요. 이 뚜껑에 전부 다 그 반질반질 보기만 해도 기분이 좋은 그런 세라믹 코팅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보온성까지 챙겨보실 수가 있고, 그리고 양쪽으로 전부 다 이렇게 구멍이 살짝 살짝씩 뚫려 있어서 김이나 연기가 잘 빠져나갈 수 있도록 뚜껑까지 다 디자인이 되어 있고요. 안쪽에도 바깥쪽에도 막 보기만 해도 저는 이렇게 반짝반짝거리는 거면 약간 기분이 좋거든요. 이렇게 은은한 광이 나다 보니까 굉장히 편리하게 사용을 해보실 수가 있는데 사용 후에도 그냥 부드러운 수세미로 닦아주신 다음에, 어, 행주로 그냥 물기만 톡톡톡 닦아서 사용해 주시면 너무나 오래도록 편하게 사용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릴팬에도 전골구이팬에도 전부 다 맞춤 사이즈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전골 요리하실 때는 조금 더 찌개가 보글보글 뜨겁게 끓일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요. 구이팬 같은 경우에는 기름 튀지 않도록, 연기 새나가지 않도록 보온성 좋게 법랑 냄비 뚜껑까지 같이 갑니다. 근데, 어, 구이팬도 좋고 뚜껑도 좋고 사실 구성이 너무나 좋아요. 근데 더 좋은 게 하나 있어요. 안쪽을 보시면 이 판 자체가 U자형 불대로 되어져 있어요. 근데 기존의 불대보다 훨씬 더 업그레이드가 됐기 때문에 화력이 굉장히 일정하면서 고른 화력을 느껴보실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 안정장치가 되어 있어서 화력이 일정 이상 올라갔을 때는 자동으로 차단이 돼요. 그래서 전력도 아끼면서 안전하게 사용해 보실 수 있는 게 바로 지라프인데요. 안쪽에 또 하나의 포인트가 있어요. 옆쪽을 보시면 기름 받침대가 있거든요. 근데 이쪽에다가 물을 살짝 넣어주시면 돼요. 슬라이드 형식으로 넣었다 빼기 굉장히 탈장착이 편하게 되어 있는데 이 기름받이로 기름이 뚝뚝뚝뚝 떨어지면서 구이는 더욱 담백하게 고기도 담백하게 드실 수가 있는데 이 안쪽에 사용하실 때 물을 충분히 담아주세요. 물을 충분히 담아주시면, 어, 굉장히 화력이 과해졌을 때, 강해졌을 때 과열을 방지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고기가 그렇게 촉촉할 수가 없어요. 겉에서부터 속까지 촉촉한 고기를 드실 수 있는 게 바로 이 불판에 이 기름받이에 물을 넣어서 사용하시면 진짜 촉촉하게 드실 수 있거든요. 그냥 비비큐가 아니라 조금 더 속까지 촉촉한 그리고 과열 방지까지 되는 그런 비비큐 그릴이 바로 지라프입니다. 아, 진짜 이렇게 구성이 풍부하다 보니까 하, 정말 이거는 팔만 구천 원의 가격에 오히려 내가 더 얻어가는 게 많겠다. 워낙 다양한 요리를 해먹는 재미도 있다 보니까 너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가방까지 드려요. 전부 다 가스그릴을 편하게 담아가실 수 있도록 이렇게 큼지막한 사이즈의 가방도 드리기 때문에 그냥 이대로 다 넣어서 여행 가시면 이 가방 하나로 조리도구는 끝나시는 거예요. 이 파우치 하나면 가스 그릴과 그리고 가스 버너 대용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이 불대와 그리고 그릴판, 전골구이, 그리고 그 냄비 받침대, 그리고 뚜껑까지 다 넣어가실 수가 있는 거예요. 이 지라프 가스 그릴의 전용 파우치도 드리고 또는 그냥 가방으로도 활용하시기 너무 좋은 빅 사이즈이기 때문에 크기도 진짜 크죠. 손잡이도 되게 튼튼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사용해보시기 너무 좋으실 것 같고 옆쪽에 메쉬 소재로 되어 있어서 다 안에 내용물이 다 보이도록 수납 공간까지 챙겨드리고요. 그리고 지퍼 같은 경우도 두 개의 지퍼가 달려있기 때문에 열고 닫기 굉장히 편하게 사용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가방까지 드려요. 구성이나, 구성이 이렇게나 풍부한 게 바로 지라프입니다. 그래서 정말 여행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다들 아실 법한 브랜드가 바로 지라프인 것 같아요.
여행을 갈 때 참 이것저것 따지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저는 가장 <laughs> 중요한 게 여행 갈 때 아, 뭐 먹지? 맛있는 거 먹어야 되는데 이런 생각부터 하거든요. 근데 그냥 가서 즐기면 참 좋을 텐데 또 여자다 보니까 이것도 냄비도 챙겨야 되고 프라이팬도 챙겨야 되고 너무 챙길 게 많더라고요. 근데 지라프 하나면 그냥 여행 준비가 끝나시는 거예요. 불때 같은 경우도 U자형 불때로 되어 있기 때문에 기존 불때보다 훨씬 더 업그레이드가 되고 개선이 됐어요. 그래서 고른 화력, 일정한 화력을 느끼실 수가 있는데 안전장치까지 돼 있기 때문에 화력이 올라갔을 때는, 그러니까 과하게 과열됐을 때는 자동으로 차단이 됩니다. 그래서 아이들과 사용하시는 분들도 안심하고 사용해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뚜껑, 뚜껑까지도 같이 드려요. 그릴팬, 전골팬 다 사용해 보실 수 있는 뚜껑인데 법랑 코팅이 전부 다 돼 있는데 굉장히 널찍하면서 무게가 도톰하기 때문에 어, 이 법랑 코팅이 세라믹 코팅이거든요. 세라믹 코팅이기 때문에 보온성이 너무나 좋아요. 요리가 굉장히 고루고루 익으면서 열 전도율이 굉장히 뛰어난데 이 안에 있는 열을 꽉 잡아주기 때문에 열기 철통 방어. 전력도, 아, 그 전기도 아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안에 있는 그 열기를 꽉 잡아줘서 단시간에 요리가 잘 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게 바로 이 법랑 냄비 뚜껑이에요. 그리고 컬러 자체도 레드에 굉장히 반짝반짝 윤이 나는 그런 재질이기 때문에 레드는 사실 여성분들도 좋아하시지만 남성분, 여성분 다 좋아하시는 컬러가 레드가 아닐까 싶거든요. 그리고 블랙과 레드의 그런 컬러 조화 때문에 더 디자인적인 측면에서도 되게 포인트가 되는 그런 제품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안쪽에도 전부 다 반짝반짝 블랙으로 광이 나는 그런 법랑 코팅을 해드렸고, 그리고 어, 여러분이 어떤 조리기구든 다 사용하실 수 있는 냄비 받침대를 드려요. 그냥 살짝 이렇게 장착만 해주시면 가스 버너로 변신하는 거예요. 따로 가스 버너 챙기실 일 없이 그냥 냄비도 좋고 프라이팬도 좋고 여러분이 사용하시는 기존의 조리도구를 다 사용하실 수 있는 이렇게 센스 있는 받침대까지 다 드립니다. 그리고 여행지에서 고기를 가장 많이 드시긴 하지만 어, 국물 요리가 그렇게 땡길 수가 없잖아요. 전골 요리까지 맛있게 드시라고 높이도 굉장히 깊고 널찍한 사이즈의 전골팬을 드립니다. 미국 위드포스의 자일련 불소 코팅이 싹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느 곳 하나 빈틈없이 요리가 들러붙을 일 없이 세척 편하게 사용해 보실 수 있는 불소 코팅이 전부 다 들어가 있고요. 굉장히 튼튼한 내구성이기 때문에 어, 관리만 잘 해주신다면 정말 처음 사용하셨던 것 그대로 그런 코팅력을 만나보실 수 있는 게 바로 이런 전골팬이에요. 이 전골팬에 뭐 전골 요리도 좋고 탕도 좋고 찌개도 좋고 샤브샤브도 되게 맛있을 것 같아요. 근데 그뿐 아니라 라면을 끓였을 때는요, 무려 여섯 개나 끓일 수가 있어요. 동시에 여섯 개나 라면을 끓일 수 있을 만큼 이렇게 대용량이다 보니까 어, 사실 여행지에서뿐만 아니라 집들이에도 되게 좋을 것 같고요. 또는 명절에도 온 가족이 이렇게 둘러 앉아서 먹으면 그냥 순식간에 집안이 전골집으로 변할 것 같아요. 이렇게 깊고 넓은 팬으로 굉장히 많은 음식을 동시에 해드실 수 있다 보니까 어, 가족들이 모인 자리, 친구들이 모인 자리에선 진짜 유용하게 사용해 보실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릴팬을 보여드릴 텐데 여행지에서 고기 꼭 드시잖아요. 근데 비, 바비큐 이제는 정통으로 드세요. 지라프랑 함께 하시면 진짜 정통 비비큐 속까지 촉촉한 그런 고기를 드실 수가 있는데 전부 다 양쪽으로 송송송송 구멍이 뚫려 있어서 기름이 되게 잘 빠져나가요. 그래서 담백한 비비큐를 드실 수가 있는데 역시 그릴팬에도 전골팬과 마찬가지로 미국 위드포스트의 자일란 불소 코팅이 싹 다 들어가 있어서 그 고기의 기름때 너무 세척하기 힘드셨을 텐데 번거롭지 않게 편하게 세척을 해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고기를 촉촉하게 드실 수 있는 이유가 바로 기름받이에 있는데 옆쪽에 있는 이 기름받이를 그냥 살짝만 슬라이드 형식으로 돼 있어서 빼주시면 쉽게 빠지거든요. 탈장착이 굉장히 편리한 기름 받침대가 있기 때문에 고기를 구우실 때 그냥 여기다 물을 충분히 부어주세요. 그 다음에 고기를 구우시잖아요. 진짜 촉촉해요. 속까지 촉촉한 비비큐 생각만 해도 기분이 좋으시죠? 이 기름받이에 물을 받고 사용하시면 기름이 뚝뚝뚝뚝 떨어지면서 굉장히 담백한 고기를 즐기실 수가 있는데 과열까지 방지해주기 때문에 안심하고 사용해 보실 수가 있고 고기의 속까지 진짜 촉촉하게 드실 수가 있습니다. 여행지에서 정말 유용하게 간편하게 그리고 가정에서도 진짜 정말 알뜰살뜰하게 다양하게 쓰실 수 있는 가스 비비큐였습니다. 이상 아이셀투 스마트호스트 최윤지였습니다.